PC배그는 반동이 너무 심해서 싫습니까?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게임을 하고 싶습니까? 지금까지의 모든 게임들은 비켜라.
무배가 있을 두둔
펍지 모바일 매일 이런 식으로 조랄만 하는 게 싫다고요?
하요?
하지만 모바일 배그는 반동이 적기 때문에 적은 살간 나른 토미 건이라도 어느 정도 에임 서칭만 된다면 당신은 적에게 토미 건의 공포의 쓴맛을 느끼게 해줄 깁니다.
네. 어느 면
근데 저는 에임 서칭도 잘 못하는데요. 그런 건 걱정하덜덜 마이소. 이 모바일 배그는 에임 보정이라는 기능이 있어 베린이 여러분들도 조금의 반동 제어 에임 서칭은 가능할 깁니다.
도 게다가 로얄 패스, 개인
게다가 모바일 배그에는 1일 미션, 개인 업적, 다양한 상점들 등 정말 많은 미션들과 이벤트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깁니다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? 모바일 배그에는 아케이드 모드, 아레나 등 정말 많은 모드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깁니다.
클래식 모드, 서바이벌 모드, 야, 나도 모바일 배그 하러 갈래.
응당 컷이야. 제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이 모드가 바로 아레나 모드의 팀 데스매치라는 것인데, 모바일 배그 공방을 돌리기 손풀기 같은 걸 하는 것으로 손을 풀기 위해서 팀 데스매치가 직방일 것입니다.
전에 저는
클래식 모드에서 치킨 먹기가 어렵다고요? 그렇다면 팀 데스매치에서 MVP를 따는 게 어떻습니까? 클래식 모드에서 치킨을 못 먹는 대신 이 팀 데스매치에서라도 승리의 기쁨을 느끼게 해줄 깁니다.
라도.
생각만 해도 게임을 들어가면 5분 동안 1 미션 체크하고 파티 모집하는데 5분이 걸리고 게임 매칭하는데 팀원이 준비를 안 해서 또 5분 동안 매치를 돌리게 하는 매력의 게임. 지금 당장 구매하이소. 아 맞다, 이거 2분 홈쇼핑이었지. 아 까먹었다. 일단 가사 준비 안하고 지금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는 무료로 깔 수 있고요. 앱스토어나 그리고 구글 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당장 구매하이소.
매일매일이 잿빛이더라고. 팽이 돌듯이 빙빙 돌더라고.